현대글로비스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과 연말까지 매출액을 소개하는 내용을 진행하겠습니다. 매출은 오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요. 영업이익은 십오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상품 및 씨케이디 부품 회전율이 사 회전으로 산출이 됩니다. 이론의 표준적 예제라는 말과 분석 및 예측에 대한 일반론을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제게 큰 어떤 의미를 주는 내용들이 발견이 돼서 좀 남기고자 합니다. 이렇게 남들한테 인정을 받는다는 게 쉬운 것은 아니라는 걸 또 생각하고요. 또 이런 Throughput 회계 분석이 표준적 예제를 제가 만들었다는 자부심을 가지면서 어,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대글로비스를 그, 이, 소개하면서 어떤 물류의 중요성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표를 작성해 봤습니다. 과거의 그 생산 영업 물류의 어떤 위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현재의 위상, 수평적인 위상, 그리고 미래, 가능한 미래, global forwarding company로서 물류가 그 위상이 뭐 높다라기보다는 음, 글로벌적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만약에 전쟁을 한다 그러면 미래 전쟁은 병참이 좌우할 것이다 라는 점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렸습니다. 그리고 현대 모타그룹은 현대글로비스가 지배한다기보다는 이런 역할을 충분히 해내고 있다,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사조 팔천억을 달성해서 전년보다 오 점 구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재고자산은 더 감소를 시켰어요. 음, 요거는 Throughput 입장에서 잘한 겁니다. 어, 매출총액이 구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판매관리비가 십칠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삼천오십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. 원가 생산성이 영 점 영일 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. Throughput 회계 손익 내용으로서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, 이조 칠천억 원대로서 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어요. 어, 매출은 감소했는데 재료비가 증가했기 때문에 음, 그, 이 부품 가격, 씨케이디 부품 가격 구매 또 상품 가격이 크게 에, 상승을 했다. 이렇게 아, 이, 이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Throughput율이 사 점 삼 퍼센트 그 하락을 했고요. 운영비용이 십팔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아, 그 결과 운영비용을 더 많이 줄였기 때문에 TOE 생산성은 일 점 일구로 영 점 영육 포인트가 상승했고요. 어, 영업이익은 삼천삼백오십칠억 원으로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삼백칠억 원이 더 많이 이익이 났습니다. 이것은 어, 재고자산이 에, 감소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매출 감소에도 불구하고 T 영업이익의 상승의 원인은 무엇인가? 음, 원가도 그 원가가 아니고 throughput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. 어, 그 원인들을 추적하기 이전에 그 TOE 생산성을 말씀드리면은 그 임금 인상은 TOE 생산성을 기준으로 어, 생산성 범위 내에서 결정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어, 소개하기 위해서 표를 만들어 본 거고요. 어, 재고자산 명세에서 어, 이 상품과 씨케이디 부품을 어, 더블유씨에이알로 명명을 해서 어, 칠백구십칠억 원이 감소를 한 것이 에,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더 영업이익이 많이 난 게 되겠습니다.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일 번과 이 번으로 분리를 하는데, 회사가 제시한 내용 보면은 재고자산 매입액이라고 표현되어 있으면은 이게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전체 재고자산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어, 매출원가 재료비가 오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요. 운영비용은 십팔 점 삼 퍼센트를 감소시켰습니다. 이 운영비용에서 판매관리를 뺀 것이 아, 가공비율이 되겠는데요. 예, 이것이 예, 금액상 십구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고, 어, 총 제조비용에 비해서는 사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따라서 어, 재료비가 사 점 사 퍼센트 상승했으므로 어, 원재료, 원재료라기보다는 부품 가격 및 에, 어, 부품 가격, 매입 가격, 상품 매입 가격이 에, 상승했을 거라고 일 차 추론과 마찬가지로 어, 추론해 낼 수 있겠습니다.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단계에서 갭은 아, 요것이 상, 아, 비더블유, 어, 그 재고자산의 증감액이 되겠습니다. 아, 이 throughput은 더블유씨아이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 차이액이 되겠습니다.
어, 결과는 마찬가지라고 할진 모르지만은 어, 총 제조비용의 왜곡이 생겨가지고 어, 공정한 성과평가가 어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도 그 재고자산 평가 손실 어, 환입액을 반영해 주면은 어, 일치를 합니다. 운영비용으로서 그 인건비가 오백육십삼억 원이 집행이 돼서 십구 퍼센트 증가했고요. 직원 수가 무려 삼백사십팔 명이 증원이 됐습니다. 아, 연말 연봉은 일억 천만 원 선으로 예상이 됩니다. 아, 그러나 일 점 일 퍼센트 그 하락할 것으로 보는데 이것은 신입사원, 저임금 신입사원이 대거 많이 입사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. 운반비를 삼십일 점 육 퍼센트 줄인 게 이게 주요했다고 봅니다. 영업이익을 내는데, 아, 그리고 또한 Throughput 관점에서는 원가회계는 그럴진 몰라도 Throughput 관점에서는 에, 재고 회전율을 그, 그 상승시킨 게 에, 크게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쳤다고 이렇게 봅니다. 선박 운항비는 뭐 예년과 동일합니다. 그리고 씨이오가 이천이십이 년에 김정훈 씨 육십 년생이었는데 에, 올해 이규복 씨로 천구백육십팔 년생이 그 대표, 어, 그 회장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어, 사장이라고 표현 안 하고, 어, 그래서 이쪽도 이제 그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영업이익 증가 원인의 하나로 운반비 감소가 크게 영향을 미쳤다고 판단된다. 또 하나는 제가 이게 제 물류관리의 효과로 판단된다. 재고 회전율을 나름 잘 관리를 했다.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. 재고 회전율이 뭐 크게 상승은 안 했지만 그래도 소수점 두 자리로는 영 점 영사 포인트 상승했고요. Throughput율은 거꾸로 사 점 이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. 이것도 역방향이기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를 기업이 반증하려고 그러면은 부품 및 상품 매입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을 해야 될 겁니다. 상대적 하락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습니다. 원재료 부품 매입 가격 인상률보다 아, 판매 가격을 적게 낮게 인상을 시킬 수밖에 없었다고 그러면은 대부분 그 현대차나 기아에서 대부분 아, 가격을 좀 많이 깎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럴지도 모르죠. 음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삼 점 일 퍼센트 그 부채가 늘었네요. 어, 그 다음에 그 통화자본 그 수익률은 그 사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
상승이 아니고 증가했다고 얘기를 해야죠. 어, 이 그 이제까지 논의된 내용을 그 충분조건 논리로 그 다시 그 좀 논리 연습을 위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원인 결과를 찾기 위한 이 방법론 중에 하나겠습니다. 재고 회전율 상승과 스루풋율 하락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. 이를 반증할 수 있는데 음, 그러려면은 부품 및 상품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상대적 하락으로 어, 데이터 확인이 되기 때문이더라고 이유를 밝힐 수 있어야 됩니다. 그거 외에 에, 투명성 법정에서 입증을 위해 필히 존재할 다른 결과를 찾는다면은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서 제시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재고 흐름 데이터를 좀 보여줘야 된다. 그 다음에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더블유씨에이로 표준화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추가 증거 자료로 낼 수 있겠습니다. 아, 원재료 및 제품 가격 추이에 대한 공개된 내용은 없고요. 어, 소개한 내용은 물류 거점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나 그 일반적으로 다 가격이 올랐다고 생각은 되고요. 제품도 판매 가격이 얼마다 하는 얘기는 없는데 회사가 그, 어, 본인들의 그 제품 및 서비스를 어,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그 보면은 매출액을 백으로 봤을 때 종합물류 사업의 매출액이 삼십사 퍼센트, 어, 유통 판매업이 거의 오십 퍼센트네요. 그리고 해운 사업에서 십육 퍼센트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어, 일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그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측해 보면은 어, 십팔조 팔천억 원을 할 것 같고요. 어, 요거가 이제 십팔조 팔천억으로 확정이 된다면은 재고가 근데 칠 퍼센트 감소한다고 봐서 어, 일조 일천이백이십이억 원이 이익이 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, 거꾸로 그 칠 퍼센트 재고를 증가시킨다면은 매출액을 안 늘리켜도 가만히 앉아서 일조 이천칠백삼십칠억 원의 이익이 나서 한 천오백사십이억 원의 영업이익을 그냥 앉아서 이익을 낼 수 있다. 재고를 늘, 요게 이제 그, 음, 이 의사결정을 망가뜨리는 그런 모순인 거죠. 원가 회계가. 어, 그래서 그 Throughput 관점에서 보면은 그 재고가 줄었을 경우에는 예가가 이렇게 높게 나옵니다. 아, 십구조 원 정도 그 나옵니다. 그 계약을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은 어, 원가 회계보다는 약간 작게 그 영업이익이 예측이 됩니다. 일조 원대로. 그러나 돈을 더 좀 벌자. 어, 회전율을 십칠 점 오 회전, 팔 점 칠 퍼센트 정도는 한 자릿수 정도 노력을 더 하면 되지 않겠느냐. 아, 뭐 어떤 식으로 하든지 간에, 음, 그렇게 하면은 이십조 원을 넘어서 가지고 영업이익은 일조 칠천억 원까지 달성할 수 있다. 어, 그리고 그 판매 가격을 좀 인상시켜야죠. 그, 이, 이거를 어떤 단가라고 본다 그러면은, 음, 어, 천구백만 원짜리를 받아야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원가 회계 기준으로는 보다는 한 이십만 원 더 좀 받아야 되겠다. 아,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어, 이런 예측에 대한 것은 그 이 원가 회계와 Throughput 회계의 재고 증가와 재고 감소의 에, 인과관계를 사분면으로 정리를 한 건데요. 어, 현대그로비스에 대해서는 그 우하단에 있는 내용이 적용이 되겠습니다. 어, 재고 회전율이 일마리라도 그 상승을 했고 이익이 증가를 했습니다. 이런 경우에 판매 예가가 원가 회계보다 어, 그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그 판매 가격을 그 관철시켜야 됩니다. 어, 원가 회계는 재고 이익으로 뭐 나중에 그래도 남을 거야 라고 어, 이렇게 하는데 그게 나중에 악성 재고가 된다 그러면은 남은 게 남은 게 아니죠. 어, 그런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주가는 십육만 팔천오백 원으로서 크게 차이 오천 원 그래도 인상이 됐습니다. 어, 그러나 그 이 미래 가치는 십삼 점 오 퍼센트 그 감소를 했어요. 비교적으로 비교를 해보는 건데, 어, 그래도 장부가격 백팔 퍼센트로 인정을 받았습니다. 정의선 씨 이름이 개별적으로 나오는 회사는, 음, 현대그로비스밖에 없습니다. 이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. 댄 노스케 에, 아메리카라인, 아메리카린지라고 발음해야 되나요? 십일 퍼센트, 프로젝트 가디언 홀딩스라는 데가 십 퍼센트, 국민연금이 구 점 삼일 퍼센트, 외국인이 토탈 사십팔 점 일구 퍼센트인데 요 위에 있는 그 외국계 투자기관이 여기에 좀 포함되는 거라고 봅니다. 어, 만약 이게 아니라고 그러면은 이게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이십 퍼센트니까 한 칠십 퍼센트면은 음, 이게 뭐 시중에 유통되는 거 거의 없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죠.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기도 해요. 어쨌든 그 외국 기관들의 합을 보면은, 어, 현대그로비스도 우리나라 기업 아니다. 음, 이게 안 팔고 그냥 쭉 가지고 있으면은 그 주인 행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어, 이상, 어, 현대그로비스 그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